먼저 연예 뉴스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따뜻한 인사를 전합니다. 이곳은 대한민국 연예계를 밝히는 생생한 이야기와 잊지 못할 순간들을 가장 먼저 전해드리는 공간입니다. 수많은 음악 예능 프로그램 중에서도 러브콜센터, 세븐스타즈는 단연 돋보이는 무대로 실력 있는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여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마음껏 펼치는 진정한 음악 축제입니다. 이 무대에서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음악을 통한 공감과 감동이 살아 숨쉽니다. 최근 방송에서는 특별한 맞대결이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았습니다. 바로 영탁과 손빈아, 두 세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의 불꽃 튀는 대결이었습니다. 한 사람은 오랜 경력과 감성으로 사랑받아온 트로트 장인, 또 한 사람은 신선한 에너지와 도전 정신으로 주목받는 젊은 스타. 이 무대는 단순한 세대 간의 경쟁이 아니라 전통과 현재가 만나 공존하고 충돌하며 빚어낸 음악의 진면목이었습니다. 영탁은 특유의 깊은 감성과 안정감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손빈아는 파워풀한 가창력과 세련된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이렇게 다른 두 아티스트의 매력이 한 무대에서 충돌하며 시청자들은 새로운 질문을 품게 됩니다. 과연 감성을 자극하는 전통의 무게가 더 깊이 울렸을까요? 아니면 변화와 창의성으로 무장한 젊은 세대가 진정한 주인공이었을까요? 영탁, 변하지 않는 가치를 대표하는 아티스트. 끊임없이 변화하는 한국 음악계 속에서 영탁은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오며 깊이 있는 존재감을 발휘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열정과 진정성으로 세대를 아우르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인물입니다. 처음부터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스타는 아니었지만 꾸준한 노력과 독보적인 감성, 그리고 탁월한 실력으로 정상의 자리까지 올라선 그의 행보는 실력으로 증명한 아티스트라는 수식어에 걸맞습니다. 영탁의 음악은 그의 삶과 닮아 있습니다. 따뜻한 저음, 섬세한 표현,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안정감은 듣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가사 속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그의 목소리를 들으면 단순한 노래 이상의 무언가가 전해집니다. 그것은 때로는 지나간 청춘의 추억이고, 때로는 고향의 풍경이며, 때로는 잊고 있었던 감정의 조각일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감성은 특히 중장년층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그들을 음악 속으로 자연스럽게 이끕니다. 러브콜센터, 세븐스타즈 무대에서도 영탁은 그의 진가를 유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화려한 연출 없이도 그의 무대는 진심과 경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정확한 리듬감, 세밀한 강약 조절, 감정을 실은 눈빛과 표정 하나하나까지 그 어떤 장면도 허투루 넘기지 않는 장인의 무대였습니다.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관객과 교감하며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음악 트렌드 속에서도 영탁은 여전히 전통의 가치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감동은 기술이 아닌 진심에서 나온다는 것을, 그리고 좋은 음악은 오래도록 마음에 남는다는 사실을 그는 스스로 증명해왔습니다. 진짜 목소리, 진짜 감정, 진짜 음악, 그것이 바로 영탁이 오늘날 사랑받는 이유입니다. 손빈아, 새로운 세대를 대표하는 폭발적인 에너지. 영탁이 오랜 경험과 감성으로 전통의 깊이를 보여주는 아티스트라면 손빈아는 젊은 감각으로 트로트를 새롭게 정의하려는 세대의 상징입니다. 그는 대중적인 장르 대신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음악에 도전하며 진정성 있는 자세와 자신만의 색깔로 주목받고 있는 남성 가수입니다. 러브콜센터, 세븐스타즈 무대에 등장한 순간 손빈아는 자신감 넘치는 태도와 세련된 무대 매너, 그리고 강렬한 에너지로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단순히 젊다는 이유가 아닌 그는 기존의 트로트 문법을 존중하면서도 과감한 해석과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는 그의 음악은 젊은 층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그의 목소리는 맑고 또렷하며 강한 울림을 지니고 있습니다. 뛰어난 발성은 물론 감정의 흐름을 자유롭게 조절하며 절정에 이르는 구성은 관객을 집중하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하지만 손빈아의 진짜 매력은 기술적인 능력보다 그 무대를 통해 진심을 전하려는 태도에 있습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하고 무대를 통해 자신을 진심으로 표현합니다. 이번 무대에서 손빈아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집중력과 몰입도를 보여주며 한층 성숙한 무대 매너를 선보였습니다. 동작 하나, 시선 하나까지도 계산되어 있었지만 결코 기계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는 기술과 감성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추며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손빈아는 이제 막 떠오르는 신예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준비가 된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누구의 모방도 아니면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그는 단순한 도전자가 아닌 전통을 이어가며 그 위에 새로운 것을 쌓아 올리는 창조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러브콜센터, 세븐스타즈의 무대는 이번 회차에서 유독 뜨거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서로 다른 세대에서 온 두 남자 가수 영탁과 손빈아의 맞대결이 펼쳐졌기 때문입니다. 한 명은 트로트의 전통을 지켜온 베테랑, 다른 한 명은 새롭고 강렬한 에너지로 주목받는 젊은 세대의 선두주자. 이 대결은 단순한 무대 경쟁이 아니라 두 음악 세계의 진정한 교차점이었습니다. 영탁은 특유의 안정감과 감성으로 관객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오랜 경력을 통해 다져진 무대 매너와 감정 표현은 여전히 건재했고, 그의 노래는 시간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는 듯한 깊은 울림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이기기 위한 무대가 아닌 이야기를 전하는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영탁은 여유롭고 묵직하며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장인의 모습이었습니다. 반면 손빈아는 젊음의 에너지로 무대를 뒤흔들었습니다.
강렬한 고음, 세련된 리듬감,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로 그는 단숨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시원하게 뻗는 목소리와 현대적인 해석력은 젊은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비록 경험은 적지만 그는 단순한 신인이 아닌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 주역임을 증명한 무대였습니다. 두 남성 가수의 스타일은 완전히 달랐지만 그 차이는 오히려 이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영탁이 전통의 감동을 선사했다면 손빈아는 변화를 향한 도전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경쟁자이기 이전에 서로 다른 언어로 트로트를 이야기하는 예술가였습니다. 관객들은 어느 한쪽을 쉽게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누군가는 영탁의 감성에 울컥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손빈아의 젊음에 열광했습니다. 그러나 이 무대에서 중요한 건 승패가 아니라 음악이 가진 힘이었습니다. 그 힘은 세대를 잇고 감정을 전하며 끝내는 모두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힘이었습니다. 영탁과 손빈아, 두 남성 가수는 그렇게 각자의 방식으로 무대를 빛냈고 진정한 승자가 되었습니다. 때로는 무대 위에서 말보다 강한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정입니다. 러브콜센터 세븐스타즈의 무대에서 영탁과 손빈아가 각각 자신의 절정 구간에 들어서는 순간은 말 그대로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그 순간은 경쟁이 아닌 음악 그 자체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순수한 감동이었습니다. 영탁이 마지막 소절을 길게 끌어올리는 장면에서 그의 목소리에는 세월이 담겨 있었습니다. 담담하면서도 묵직한 울림은 관객의 마음을 조용히 적셨고 특히 중장년층의 많은 관객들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무대의 조명이 부드럽게 내려오고 공연장이 잠시 정적에 빠진 그 몇 초는 마치 모두가 자신만의 기억 속으로 들어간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고향, 청춘, 가족, 가슴 깊은 곳에서 잊고 있던 감정들이 되살아났습니다. 이어진 손빈아의 무대는 완전히 다른 결로 극적인 반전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고음에서 에너지를 폭발시키며 관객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장악력과 자신감 있는 눈빛, 그리고 역동적인 동선까지 그는 젊은 세대의 열정과 패기를 온몸으로 표현했고 관객들은 박수와 함성으로 화답했습니다. 우리도 무대의 중심이 될 수 있다 는 그의 메시지는 분명히 전달되었습니다. 관객석에서는 웃음과 눈물, 환호와 침묵이 동시에 공존했습니다. 누군가는 조용히 눈물을 훔쳤고 누군가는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것은 단지 노래를 듣는 시간이 아니라 그 무대를 함께 살아낸 시간이었습니다. 감정이 입혀진 음악은 단순한 소리를 넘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이 되었습니다. 이날의 무대는 단지 누가 더 잘했는가를 평가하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순간이었고 시간이 지나도 다시 보고 싶고 다시 느끼고 싶은 무대 이상의 무대였습니다.
두 남자 가수는 그날 진정한 예술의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무대의 조명이 서서히 꺼지고 마지막 박수 소리가 멈추는 그 순간, 사람들의 가슴에 남는 것은 누가 이겼는가? 가 아니라 가슴 깊이 울린 감정 그 자체입니다. 영탁과 손빈아, 두 남성 가수의 맞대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음악이라는 예술이 얼마나 다양한 색깔을 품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나이도 스타일도 다르지만 진심만큼은 모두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두 가수는 모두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영탁은 잊고 있던 기억을 일깨웠고 손빈아는 새로운 에너지를 심어주었습니다. 한 사람은 관객을 과거로 이끌었고 다른 한 사람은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 둘이 함께 만들어낸 밤은 그 어떤 무대보다 찬란하고 아름다웠습니다. 무대는 끝났지만 음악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음악은 세대를 잇고 마음을 잇고 다른 세계에 사는 이들을 하나로 이어주는 마법입니다. 그것이 바로 음악이 가진 가장 강력한 힘이며 이번 무대는 그 힘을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에 머물러 있나요? 영탁팀인가요? 아니면 손빈아 팀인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을 함께 나누며 이 감동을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느껴보세요. 오늘도 영탁과 손빈아, 두 남성 가수의 감동적인 무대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무대가 더 인상 깊었나요? 음악은 결국 우리 모두를 하나로 이어주는 힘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연예뉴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